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역시 오늘 많이 피곤한 날이죠? 지난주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수련회 갔다 왔죠? 선생님도 평소보다 한 20분 일찍 나왔습니다. 20분. 근데 상당히 오늘 힘든 날인 것 같아요. 그죠? 수련회 가서 여러분들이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다시 공부한다는 게 좀 어렵죠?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어요? 자, 오늘 30분만 전기기능사 필기 특강. 오늘은 뭐에 대해서 한다는 얘기예요? 전위하고 콘덴서에 대해서 할 건데, 일단은 공식 한번 외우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어요? 그리고 교재는 몇 쪽 펴놔야 돼요? 32쪽에서 33쪽. 그래서 칠판에 공식 한번 쓰고 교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들고 있는 거 하나 있죠? 들고 있는 거요. 이거 뭐예요? 여러분 본 적 있어요? 이제 이게 콘덴서입니다. 이게 보면은 콘덴서 가로 열고 뭐라고 돼 있어요? capacitor라고 돼 있죠? 그렇죠? 대답을 하세요. 네. 여러분들 오늘 수업 끝나면 콘덴서하고 capacitor하고 차이점이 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합니다. 저는 그냥 콘덴서, capacitor 무시하고 그냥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칠판을 한번 지우고 공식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고 넘어갈 건데요. 오늘 뭘 한다고요? 전위에 대해서 할 건데, 전위에 대해서 하고 교재를 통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한번 쭉 넘겨본다고요. 그러면 그동안 했던 것들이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어야 되는데, 선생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관심을 두지 않으면 다 잊어먹어요. 그러니까 오늘 뭐에 대해서 하겠다 그 말이에요. 전위에 대해서 한다는 얘기예요. 전위. 뭐에 대해서요? 전위에 대해서 한다는 얘기죠. 지난 시간에 본 수업 시간에서 교과서를 통해서 전위에 대해서 얘기했죠. 전위차에 대해서 얘기했죠. 뭐 참새가 죽지 않는 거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그건 전위차고, 지금 여기에 나온 부분은 전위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자로는 어떻게 쓰냐? 이렇게 쓴답니다. 이렇게 쓴대요. 근데 이 글자를 보면은 뭐, 자리 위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데, 근데 전위는 영어로 또 표현을 많이 합니다. 영어로. 여러분들이 물리를 좋아한다면은 포텐셜 에너지라고 들어봤어요? 네, 있어 보이면 이제 그렇게 쓰는 거예요. 포텐셜 에너지. 그래서 electric potential이라고 씁니다. 이렇게. 하여튼 있어 보이는 방법은 영어로 한번 써보는 거고, 하여튼 이제 우리가 전위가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전위를 가장 이제 간단하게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해요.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여러분 교과서에는 어떻게 써져 있냐면 전기장 내에서 단위 전하가 가지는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로 써 있어요. 뭐라고 되어 있다고요? 여러분 교과서에 보면 아직 본 수업은 안 들어갔어요. 전위에 대해서. 전기장 내에서 단위 전하란 말은 플러스 1쿨롱 말이에요. 플러스 1쿨롱. 이제 익숙해져야 돼요. 쿨롱이. 단위전하 1쿨 전하가 가지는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예요. 이게 이제 정의예요, 정의. 근데 이제 우리가 시험 보러 갈 때는 결국 공식을 여러분들 갖고 가야 돼요. 지금 우리 쿨롱의 법칙도 쭉 왔죠? 그러면 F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와야 돼요? E로 시작해서 이제 오늘 뭐예요? 요거에 대해서 한다는 얘기예요, 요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일상에서는 쓸 일은 별로 없지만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이제 자격증을 딸 때는 암기를 하고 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자, 여러분 정리됐다고 치고 지금 필기하는 시간 아니라 했죠? 여러분 어떻게 알았어요? 필기는 언제 하라겠어요? 집에 가세요. 선생님 지우겠습니다. 그러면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인데 눈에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여요. 근데 이걸 물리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근데 공식을 내가 선생님 써볼 테니까 어떤 차이점이 있는가 봐보세요. 선생님이 한번 써볼게요. 공식을. 지금 쿨롱의 법칙부터 한번 써볼게요. 쿨롱의 법칙부터. 자, 선생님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 연습장에다 수없이 많이 써봐야 되는데 이렇게 쓴 기억나죠? R은 거리였고 Q는 전하였고 전하량이었고 입실론 제로는 유전율이었어요. 진공 중에. 이게 그림상으로 표현하면 어떤 상태였냐면 플러스 쿨롱과 플러스 쿨롱이 있었다면 얘네들은 플러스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 힘이 밀어내는 힘을 작용하죠. 그러면 여기를 F라고 하면 이 F에 대한 힘의 크기를 구할 때 이렇게 암기를 했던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뭐에 대해서 배웠어요? 이거는 힘이고 전기력이 되는 거죠. 전기력. 전기력의 힘의 크기가 F가 되는 거고, 이게 뭐예요, 이제? 얘는 뭐예요? 전기장 또는 뭐예요? 전계. 근데 여기서 장이란 말은 마당장을 써가지고 뭐라 했어요? Electric field.
강주기가 챔피언스 필드. 거기는 야구 선수들이 노는 공간이고 여기는 전하들이 노는 공간이라고 했죠. 그래서 전기의 세기를 구해라, 전기장의 세기를 구하라. 그러면 이 쿨롱 Q 하나가 1로 바뀐다 그랬죠. 그래서 공식을 넣을 때 어떻게 한다 했어요? 진짜 이거 선생님 영상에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그죠? 그러면 Q로 바뀐다 그랬죠? 여기에 1이 감춰져 있다 했죠? 그리고 뭐예요? 볼트 per 미터라는 이제 단위를 쓰는데, 자, 그러면 이걸 개념상으로 보면 어떻게 돼요? Q라는 쿨롱이 있으면 어떻게 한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전기력의 힘이 작용한다 그랬죠? 이게 뭐라 했어요? 전기력선이라고 했죠? 그러죠? 그럼 여기다가 뭘 놓는 거예요? 플러스 1쿨롱을 놨을 때 얘의 힘이 영향을 받는 게 뭐라 했어요? 전기장의 세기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제 오늘은 뭐예요, 지금? 이제 여기로 가는 거예요, 여기로. V로 표현한 거예요. 이걸 어떻게 뭐라고 쓴다고요? 전위라고 쓴다고요. 그럼 공식은 이렇게 끝나요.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1분의 차이점이 뭔가 보세요. 단위는 볼트가 돼요. 단위는 조금 어렵다겠어요, 유도하는 것이 좀. 자, 그럼 E와 V하고 차이점이 뭐가 있어요? E와 V의 차이점. 공식의 차이점이 뭐예요? 거리가 R이 하나 없어졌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개념상으로 설명할 때 이렇게 돼요. 마찬가지 여기가 어떠한 전하가 있으면 얘는 지금 플러스 쿨론이니까 어떻게 돼요? 전기력선이 퍼져나가는 방향으로 지금 생기겠죠? 그럼 여기에 마찬가지로 플러스 1쿨롱을 놨을 때 얘가 이제 어떤 힘을 작용받겠어요? 전기장의 힘처럼 이렇게 작용을 하고 있겠죠? 근데 전위의 개념은 일의 개념이기 때문에 얘를 역으로 가져오는 거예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전위의 개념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지우겠습니다. 물리에서 일의 개념이 뭐냐면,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물리에서 이런 걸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일은 힘 곱하기 거리다. 이게 힘 곱하기 거리라는 우리가 이제 물리에서 말하는 일의 개념이 있어요. 우리 나로가 잠자고 있습니다. 우리 기능반에서는 잠자면 돼요, 안 돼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선생님 지금 표정 관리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나오니까. 선생님 지금 화가 났어요. 뭔 말 알겠죠? 네. 그러니까 이 F도 결국은 전하 사이에 있기 때문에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는 것 뿐이에요. 그러면은 F에다가 아까쯤에 전기장에서 뭐라 했어요? 플러스 1쿨롱 움직인다 그랬죠? 전기 에너지도 뭐라 했어요? 전기적 위치 에너지, 전위도 단위 전하, 그러니까 플러스 1쿨롱이 움직일 때 필요한 거기 때문에 이거하고 똑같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결국은 거리가 곱해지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거리가 곱해지니까 이 R만 남는 거예요. 그래서 전기 회로 교과서에서는 이렇게 다루진 않지만 우리가 이제 기능사 자격증을 따거나 이제 대학교를 진학하게 되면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쭉 더 어렵게 얘기해요. 그리고 우리 교과서에는 또 더 어려운 말로 써져 있어요. 전위를 어떻게 써놨냐면 이렇게 써놨어요. 이렇게. 적분으로. 이렇게 정의를 해요. 근데 이제 우리는 고등학교고 그러니까 일단은 최대한 생략을 하겠습니다. 선생님도 이거 깊이 설명을 하면 또 이제 뭐 이렇게 들어가요. 이게 어떻게 나왔냐? 그러면 이제 미소, 아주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표현해요. 1은 1인데 미분으로 표현을 해요. 미분으로. 그래갖고 반대로 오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쓰고 Q 곱하기 2에다가 뭐 이렇게 막 표현을 해요. 거리도 미소. 아주 거리가 짧다. 그래서 이거를 양변을 적분을 한다. 뭐 이런 표현을 써요. 그래서 나중에 하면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거는 다 잊고 여러분들은 일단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 F, E, V를 순차적으로 기억을 하고 Q가 하나 빠지고 R이 하나 빠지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산업기사나 이제 기사를 준비할 때는 적분의 개념을 또 갖고 가야 되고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교로 가게 되면 이 적분 가지고 언급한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여러분들 기억할 때 뭐만 기억하면 돼요? Q가 하나 떨어지고 R이 하나 없어지고 이 정도는 여러분들 암기할 수 있는 거죠. 알겠습니까? 선생님도 오늘 수업 상당히 준비하기가 마음적으로 힘들었어요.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엄청 고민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보니까 어때? 몇 사람 친구가 아직 덜 왔죠? 그래서 한 번 안 하기 쉬면 진짜 쉬워요, 안 하기는. 선생님 뭐라 했어요? 선생님 변수 없으면 어떻게 하기로 했죠? 하기로 했죠? 선생님 아프거나 뭐 특별한 출장 가지 않느냐. 그래서 선생님이 사실 오늘 15분 더 일찍 왔어요. 근데 선생님 머릿속으로는 아, 미룰까? 미룰까? 막 생각을 했어요. 왜? 힘 빠지니까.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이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에는 32쪽에 보니까 뭐가 나와요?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죠, 지금.
정신 차려야 돼요. 정신 차려야 돼요. 지금 나로 지금 선생님 수업 시간에 가장 많이 나오는 이름인데 조심해야 돼. 뭔 말 알겠어요? 공인이 되는 거야, 공인이. 수업 시간에 잤는지 안 잤는지. 지금은 30분만 수업이니까 크게 문제는 없겠지만. 알겠습니까? 자, 전위와 뭐라고 있어요? 전압. 근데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쓰는 말은 전위보다 뭘 많이 써요? 전압이란 말을 많이 쓰죠? 그럼 여기 전위 봐봅시다. 아까 얘기했던 말 똑같은 말이 나와 있어요. 물리적인 의미로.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는 단위 정전압 플러스 1쿨롱을 전계 0이 무한원점. 이제 이런 개념들이 익숙지 않은 거죠. 물리적인 개념을 설명을 하니까. 그래서 P점까지 운반할 때 소요되는 일 또는 점 P에서 무한원점까지 운반할 때 전계가 행하는 일, 전계에서 역으로 갖고 가는 거죠. 여기 표현이 그거예요. 봐보세요. 여기 플러스 Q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플러스 1쿨롱 나누면 어떻게 돼요? 힘의 영향을 미치고 있죠. 근데 이걸 어떻게 한다는 얘기예요? 거꾸로 옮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개념이 뭐다? 전위의 개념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할 건 뭘 기억하면 되냐? 자, 이걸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이걸. 알겠습니까? 전위하면 이걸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현장에서는 전위란 말 잘 안 쓴다겠죠? 전위차로만 쓰긴 하지만 뭘 많이 써요, 이제? 전기적인 압력이라는 표현으로 전압이란 말을 쓰죠. 두 지점 간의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의 차이로 전위차를 말한다. 근데 이제 우리는 옴의 법칙 하면 I는 R분의 V. 그러면 이 V를 갖다가 회로에서 말하면은 기전력. 그래서 이렇게 전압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E로 쓸 수도 있고 V로 쓸 수도 있다겠죠? 어쨌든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E로 쓰든 V로 쓰든 차이점 알아야 된다 했죠? E는 기전력 의미고 V는 전압 강하인데 책에서 만약에 건전지 부분을 V로 했다면 이게 전압이고 전원을 공급해 준다고 생각하면 된다겠어요. 알겠습니까? 알았어요? 자, 이제 이번에 나오는 게 이제 뭐예요? 선생님 던져놨는데 여러분들 참고로 이거 다 받았어요? 계란? 오늘 뭔 날이에요? 어제가 뭔 날이었죠? 우리 미션스쿨이라 준 거예요. 자, 눈 크게 떠보세요. 이게 이제 콘덴서 capacitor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책에서는 콘덴서가 뭔지 한번 배워보자 그 말입니다.
<clears throat> 이거를 찢어가지고 분해하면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콘덴서가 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콘덴서 구조. 콘덴서는 두 도체 사이에 전하를 유전하기 위해 부도체를 삽입한다. 이제 이게 우리가 유전율이에요. 유전율. 유전체. 유전율, 유전체는 어디서 배웠어요, 여러분들? 사실은 개념상 어려운 얘기를 하겠죠? 어디서 배웠어요? 쿨롱 법칙에서 나왔죠? 뭐요? 여기에서 나왔죠. 그러니까 하여튼 여기에 들어가는 게 유전체다. 두 도체 사이에 삽입되는 부도체를 뭐라고 부른다? 이 사이에 여기에 뭔가 물질을 집어넣는데 이게 유전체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 부품도 만들었을 때 여기에다가 어떠한 재료를 넣는다는 얘기예요. 알겠어요? 근데 이게 하는 일이 뭐예요? 콘덴서가 하는 일이. 콘덴서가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뭐라 했어요? 무슨 성질을 가지고 있다? 부도체. 오늘 수업 혼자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영상만 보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이 혼자 하는 것 같을 것 같아요. 오늘 리액션을 아무도 안 해주죠. 주혁이, 부도체의 성질이라는 얘기, 전기 통한다는 얘기, 안 통한다는 얘기예요? 안 통한다는 얘기죠. 읽어보겠습니다. 콘덴서는 두 전극 사이에 부도체를 삽입했기 때문에 기본 성질은 전기를 통과하지 않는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다? 도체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 부도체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 자, 그런데 얘는 또 웃겨요. 도체의 성질도 가지고 있대요. 콘덴서 양단의 전압이 바뀔 때 도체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 나중에 이제 교류회로를 들어가면 조금 더 깊이 있게 공부하겠지만 이 말이 이제 직류가 아니라 교류를 인가했을 때란 말이에요. 알겠어요? 자, 세 번째, 직류전압을 인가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직류전압을 인가한 경우에는 콘덴서 양단의 전압이 변하지 않으므로 콘덴서에는 직류전압에 대한 부도체 성질을 가진다. 그래서 직류전압인 경우에는 개방 상태다. 콘덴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건전지는 어떻게 표현해요? 이렇게 그리죠. 기호로. 근데 콘덴서는 어떻게 돼요? 위아래가 길이가 똑같아야 됩니다. 이 길이 달라버리면 건전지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C로 표현하는 거예요. C로. 단위는 패럿 그러는데 개방이란 말은 무슨 얘기냐면 여기다가 우리는 아직 회로 시험을 아직 안 했죠. 선생님 5분 남겨놓고 선생님 한번 PHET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건전지를 넣고 여기에다가 콘덴서를 넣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그 말이에요. 개방이란 말은 전류 흐른다 안 흐른다? 안 흐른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돼버린다 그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교류를 인가하면은 콘덴서 양단의 전압이 반주기 동안 바뀌어 인가되기 때문에 콘덴서의 도체 성질을 갖는다. 전류가 통한다 그 말이에요. 좀 더 보겠습니다. 전원 파괴, 콘덴서 양단의 전압을 점차 높이면 일정 전압에 도달하면 콘덴서의 전류가 통제하는 상태가 있다. 파괴돼 버린다는 얘기는 얘 역할을 할 수 있다 없다는 얘기예요. 할 수 없단 말이죠. 용량 초과라는 얘기죠. 그리고 콘덴서 내압, 콘덴서가 견딜 수 있는 정도의 외부 전압이 있다. 자, 선생님 5분 남겨놓고 PHET 실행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콘덴서는 실제로 이제 만든 거예요. 전자 부품으로. 그래서 책에 나와 있는 게 몇 가지예요. 전해 콘덴서, 가변 콘덴서, 세라믹 콘덴서인데, 선생님이 가져온 거는 무슨 콘덴서예요? 이거는 전해 콘덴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시험 볼 때 그냥 특징만 알아놓으면 돼요. 여기 아래 거 보면 사진이 잘 안 나와 있죠. 흑백이라. 자, 첫 번째 무슨 콘덴서다? 전해 콘덴서. 자, 두 번째 뭐다? 가변 콘덴서란 말은 값을 조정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세라믹 콘덴서. 자, 그래서 이 특징을 여러분들이 알아놔야 된다는 얘기죠. 시험 보려면. 그래서 극성이 있기 때문에 교류에서는 사용 불가하고, 소형으로 체적에 비해 많은 전하를 축적할 수 있고, 극성은 전해 콘덴서 옆면에 표현되어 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눈을 크게 뜨면 옆에가 마이너스 표현되죠. 마이너스 극이라는 얘기예요. 표현되어 있습니다. 금속 표면에 산화막을 만들어 유전체로 사용하고 있다. 그 다음에 세라믹 콘덴서는 극성이 없고 비유전율이 큰 티탄산 바륨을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 한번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죠. 한번 PHET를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유전율이 큰 산화, 티탄 등을 유전체로 사용하면서 극성이 없으며 가격에 비해 성능이 우수하여 널리 사용되는 콘덴서의 종류는 아까 했죠? 뭐였어요? 세라믹 콘덴서였습니다. 그러면 PHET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콘덴서 모양을 한번 봐볼게요. 민재,
예?
왜 늦게 왔어요?
일어났습니다.
그럼 돼, 안 돼요? 그러면 안 돼. 선생님도 엄청 갈등을 했어요. 출근은 더 빨리 했는데 갈등을 했어요. 오늘 수업을 미룰까 말까, 미룰까 말까. 자, 이게 보면은 이게 콘덴서예요, 이게. 얘가. 지난번에 우리 도현이가 이거 나하고 한 게 2000 조회수가 넘었어요. 알고 있죠? 여기다 직류를 한번 인가해 볼게요. 직류를. 그럼 어떻게 돼요? 전류 흘러 안 흘러요?
안 흘러요.
왜 안 흘러요?
열려 있어요.
이렇게 하면
열려 있어요.
충전됐죠? 안 흐른 거예요. 기어로 가볼까요? 안 흐른 거예요. 안 흐른 거. 안 흐른 거예요. 자, 그러면은 아까쯤에 교류를 인가하면, 물론 이제 콘덴서 종류마다 다르긴 하지만, 교류 있어, 교류. 여기 있죠? 흐를까, 안 흐를까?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인덕터도 나오고 그러는데, 어쨌든 오늘은 전위와 뭐에 대해서 알아봤다? 콘덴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내일은 이제 콘덴서를 갖다가 직렬 연결과 병렬 연결을 할 텐데, 콘덴서의 직렬 연결과 병렬 연결을 이해하려면 여러분들 뭘 할 수 있어야 될까요? 저항의 직렬 연결과 병렬 연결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계속 한번 생각을 해보면 3월달부터 우리가 했던 것 중에 머릿속에 남아있는 게 뭔가. 여러분, 내가 생각하고 누가 생각해야 돼? 여러분 생각해야 되죠? 선생님 1분만 메시지하고 마치겠습니다. 지금 오늘 딱 보니까 벌써 초심을 잃은 사람이 몇 명 있죠? 초심 잃은 사람, 초심을 잃은 사람, 저기 보이죠? 초심을 잃은 사람, 보이죠? 초심을 잃은 사람, 선생님도 잃을 뻔 했어요. 꽉 멘탈을 잡고 와갖고 다시 또 시작한 거예요. 편하고 싶더라, 갑자기. 아, 내가 왜 시작했지, 30분 만에. 본수업보다 더 힘든데, 교과서보다. 아, 선생님이, 그러나, 어떻게 하기로 했어? 어떻게로? 하기로 했죠?
네.
하기로 했으면 해야죠. 그리고 30분 만에 수업은 목표가 확실하죠? 뭘 위해서 하는 거예요? 전기기능사 필기시험을 합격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난주에 수련회 때 보여줬던 그 모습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기능사 필기를 합격할 수 있는 그걸 보여줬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선생님이 이제까지 수련회 가가지고 가장 편했다. 예전에 가면은 구급차가 몇 번 오고 부모님 차가 몇 번 와갖고 돌려보내는 일이 있었어요. 왜? 선생님 아파요. 감기요. 뭐 무릎이 아파요. 다리가 아파요. 뭐 답이 있어요, 없어요? 병원 갈 정도 아니면 어떻게 돼? 누구 아버님, 누구 어머님, 누가 땡땡땡 아프다는데 수련회 힘들 것 같습니다. 집에 데리고 가도록 해주십시오. 일단 말이지. 그래서 선생님이 사실 목이 나사버렸어. 3일 동안. 목을 안 써버리니까 목이 나사버렸다니까. 몸에 알아? 원래 목을 써야 되는데 일을 안 하니까 났더라 이거. 알겠죠? 오늘 힘들게 시작했지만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 앞으로도 초심 잃지 않고 끝까지! 전민재! 자식이 말해. 선생님이 사실은 카톡으로 오늘 30분만 수업 안 합니다. 이 말을 막 진짜 거짓말이라 타이핑 하려고 했어요. 왜? 나도 힘든 거야. 오늘 이겨냈습니다. 다시 또 시작합니다. 알겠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